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. 일월 오일 수요일 매일성경 퀴즈 해설 시간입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그리고 십사 장이지요. 해당되는 문제는 십육 번과 십칠 번입니다. 함께 풀어보겠습니다. 네, 십육 번 문제입니다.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가 단을 쌓은 곳은 어디입니까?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창세기 십이 장 육 절에서 구 절 그리고 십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. 아브라함이 맨 처음에 있었던 곳 여러분 기억하십니까? 처음에는 갈대아 우르였죠. 그 다음에 하란으로, 하란에서 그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. 가나안 땅에 들어, 처음 들어갔을 때 그가 단을 쌓았는데요. 그곳이 어디였는지 십이 장 육 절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. 십이 장 육 절입니다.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. 아브라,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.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네, 가나안 땅에 맨 처음 입성했을 때 제단을 쌓았는데 그곳 이름이 바로 세겜 땅, 구체적으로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렀을 때 제단을 쌓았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세겜입니다. 다음 십칠 번 문제입니다. 다음 괄호 안에 맞는 말을 보기에서 찾으십시오. 보기가 뭐, 무엇이 있을까요? 부인 사라, 살렘 왕 멜기세덱, 여호와의 천사, 조카 롯. 이 네 개의 보기 중에 하나를 어, 이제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. 다시 문제로 가보겠습니다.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. 소돔에 살던 롯이 사로잡혀 갔을 때 아브람이 집에서 길리고 연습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가서 조카 롯을 비롯하여 빼앗겼던 재물과 사람들을 다 찾아왔는데 이때 영접한 이는 땡땡이요. 아브라함은 얻은 것에 십분의 일을 주었습니다. 라는 문제입니다. 여러분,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다시 구출해 오고 맨 처음 만났던 사람이 누군가, 또 그 사람에게 십분의 일을 주었는데 그 사람이 과연 누군가 라는 문제입니다. 힌트 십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인데요. 먼저 말씀 십이 절 보겠습니다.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. 십사 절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십육 절입니다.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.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.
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습니다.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습니다. 이십 절입니다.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의 십분의 일을 누구에게요? 예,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정답은 멜기세덱이겠습니다. 정답은 살렘 왕 멜기세덱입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십칠 번, 십팔 번 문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. 내일은 또 십팔 번부터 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